주현절 여덟째 주일이자 3월의 첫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른들은 물론이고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까지 한자리에서 예배 드립니다. 함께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어린 세대는 어른들에게서 예배의 모범을 발견할 수 있고, 또 우리 어른들은 어린 세대를 마음껏 사랑하고 축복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관계가 쌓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네. 우리가 매달 첫 주일을 이렇게 온 세대에 함께 통합 예배로, 연합 예배로 드려왔습니다. 이 또한 참 좋은 교육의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연합이라고 얘기하려면 최소한 동등하거나 또는 비슷한 것들이 함께 합쳐지는 걸 이야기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교회 연합 예배는 어른들이 드리는 예배에 그냥 아이들더러 들어와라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는 참 여러모로 힘들겠다 싶습니다. 유독 그런 고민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늘이 이렇게 우리가 연합으로 매달 첫 주 예배 드린 지 딱 1년째 되는 날이더라고요. 작년 3월부터 이렇게 연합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담임 목사가 아닌데 임시로 집례하는 중에 뭐 큰 변화를 줄 수는 없어서 소극적으로 오늘은 설교 길이라도 조금 짧게 해서 우리 친구들의 <laughs> 네, 우리 친구들 벌써 웃고 있습니다. 좀 짧게, 어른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훗날 불리우는 한 사람의 가정교사였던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위대한 철학자가 왕자 시절에 알렉산더를 데리고 했던 대화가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는 이렇게 물은 겁니다. 가정교사이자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가 왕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왕자님, 왕자님께서 훗날 왕이 되시거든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그러자 알렉산더가 대답합니다. 저는 마케도니아를 넘어서 그리스를 통일하고 싶습니다. 그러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놀란 기색 없이 또 묻습니다. 그리 하시고 나면 그 다음엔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이번에 알렉산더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리스를 정복하고 나면 아시아로 넘어가 소아시아를 정복하고 싶습니다. 또다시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무런 놀란 기색 없이 묻습니다. 그리 하시고 나면 그 다음엔 무엇 하시고 싶으십니까? 이번에도 알렉산더는 막힘없이 대답합니다. 소아시아를 정복하고 나면 팔레스틴과 이집트도 정복하고 싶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또 묻습니다. 그리하시고 나면 그 다음엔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알렉산더가 또 한 번 더 대답합니다. 페르시아와 인도까지 정복하고 싶습니다. 당시 그리스 세계관에서 인도라는 것은 세계 동쪽의 끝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세계 끝까지 다 정복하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습니다. 뭐라고 물었겠습니까? 그리하시고 나면 그 다음엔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반복된 질문을 던졌을 때 전 세계를 다 정복한 뒤에 뭘 하고 싶냐는 이 스승의 질문에 알렉산더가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때쯤엔 저도 죽겠죠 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린 왕자가 벌써부터 당시로서는 존재한 적도 없던 유례가 없는 거대한 제국을 포부로 가지고 있다니 그 야망이 사뭇 대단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우리도 한때 어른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지금도 아이들한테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얘야, 꿈을 크게 가져라. 너는 세계에서 가장 크게 쓰임받아야 되고 뭐 꿈은 얼마든지 크게 가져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알렉산더는 정말로 그런 사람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가 20살에 마케도니아에서 왕으로 등극한 이후 불과 13년밖에 살지 못했지만 그 사이에 그는 그가 어렸을 적 스승에게 했던 말을 다 이루어냈습니다. 그리스를 통일하고 소아시아를 정복하고 팔레스틴과 이집트까지 정복합니다. 더 나아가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인도 북부 일부 지역까지 정복해내는 그야말로 자기의 꿈을 이뤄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인류 역사에서 가장 거대한 성취를 최단시간에 이룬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누구보다도 빠르게, 누구보다도 거대하게 성공한 그의 인생이었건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렉산더가 그 화려한 인생은 보통의 사람들보다 조금 빠른 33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갑자기 사망하는 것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알려지기로 알렉산더는요, 사망하던 그 어간까지 알려진 것은 평소 그렇게 큰 지병이 없었답니다. 육체적으로 아주 건강했고 뿐만 아니라 권력으로는 역사상 유례없는 대제국을 건설한 사람이었으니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힘이 넘치고 자신감으로 충천한 사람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전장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한 적 없다고 하는 그 알렉산더가 딱 한 가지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숙명론적인 실존적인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반드시 마주해야 하는 싸움이 죽음이라는 것이고 또 그 싸움에는 누구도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일화가 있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장군에게 베푸는 특별한 의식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 장군이 들어올 때, 로마라는 시내로 들어올 때 성대한 축제를 여는데 그 축제에 입성하는, 로마 성내로 진입하는 장군에게는 별도에 마련된 에쿠스라고 하는 군마를 태워주었습니다. 이 에쿠스는 전장터에 실제로 끌고 다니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풍채가 아주 뛰어나고 매끄럽게 잘 가꾸어진 그런 말이라서 미관용으로는 아주 으리으리하고 사람들에게 권위 있어 보이기에 딱 좋은 그런 말이었습니다. 이 에쿠스에게 에쿠스의 장군을 태우고 또는 에쿠스가 끄는 마차에 태워서 이 수레를 타고 장군이 입성할 때 준비했던 이 로마 시민들이 함께 나와 환호를 하면서 이 장군을 환영하는 것이 의식 첫 번째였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또 다른 의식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 개선 장군에게 한 명의 노예를 붙여서 그의 바로 옆에서 이런 말을 외치게 했다고 합니다. 메멘토 모리라는 말입니다. 이 메멘토 모리라는 말은 라틴어로 죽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왜 이 말을 모든 죽음의 위기들을 다 극복하고 온 개선 장군의 옆에서 그 장군이 한창 승리에 도취되어 있을 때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더 많은 자신감에 도취되게끔 할 수 있는 그 순간에 이 말을 외치게 했던 것일까요? 아주 모순적이지만 이 짧은 외침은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으로 하여금 그대의 승리가 많은 이의 죽음 위에 서 있다는 것을 일깨우게 하고, 그리고 당신도 언젠가는 그들과 같이 죽음을 맞닥뜨려야 할 것임을 상기시켜주는 의식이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은요, 죽음이라는 주제를 피할 수 없는 숙제로 끌어안고 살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습니다. 모든 이가 반박할 수 없는 일종의 진리입니다. 그래서인지 로마에서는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하는 말과 더불어서 유명하게 또 통용했던 말이 있는데 잘 알려져 있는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건 죽음을 생각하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 순간에 그저 즐겨라, 지금 이 순간 그냥 너의 삶에 집중해라 라고 하는 일종의 격언이었는데요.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주어진 환경에 충분히 몸을 담그라는 뜻입니다. 결국 죽음을 염두에 둘 때 지금 오늘의 삶이 더욱 소중함을 깨달으리라는 세상 사람들의 지혜가 함께 녹아있는 것이기도 할 텐데요.
오늘 우리 어린이들 막 처음에 얘기해놓고 청소년들 얘기해놓고 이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예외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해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이 죽음을 직면하면서 거꾸로 그 죽음이 조명하는 삶을 더 집중하여 살아내기도 하죠. 며칠 전에 인터넷 기사에서 한 가지 이렇게 주목해본 기사가 하나 있는데, 우리 어른들은 페이스북이라고 더 이름이 익숙하게 알고 계시는 메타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메타의 전무이사인 아주 젊은 여성, 우리 한국계 여성이 있습니다. 이 한국계 여성이 암 4기 진단을 받고 시한부 9개월 선고를 받고 투병 일기를 겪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회복한 이후에 언론과 함께 인터뷰를 했던 기사를 읽은 바 있습니다. 그도 함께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죽음이 가까이 왔음을 느꼈을 때, 시한부를 선고받았을 때 오히려 지금 내 삶이 더 빛난다는 것을, 그리고 누려왔던 많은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세상의 지혜 말고 우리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죽음은 이 이상 무엇이 더 있을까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기독교 역시 우리 성경 역시 방금 이야기한 세상의 지혜를 다 포함합니다. 이게 대립하거나 부정하거나 아니면 대결하는 그런 구도가 아닙니다. 기독교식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종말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본문을 함께 읽었는데요. 세상의 끝이 다가왔음을 실감하는 것, 그것이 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그럴 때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날마다 혹시 내가 살고 있는 이 날이 주님 재림하시는 날이고 세상의 끝날은 아닐까라고 염려하며 또는 기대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와중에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통하여서, 사실 우리가 50절부터 58절 맨 마지막만 읽었지만 15장 전체에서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끝이 가까움을 볼수록, 주님이 다시 오심을 가까움을 실감할수록 그 삶을 더 포기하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읽었던 15장 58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내 인생이 끝나거나 이 세상이 끝난다 라고 하면 허무함이나 무기력이나 무의미에 빠지기 쉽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 무슨 영양가가 있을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저 당위적으로 이래야 한다라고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인가? 세상은 죽음이라는 것을 모든 것의 끝이라고 하지만 기독교는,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죽음 너머의 것을 소망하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다하여서 우리 육신의 불꽃이 꺼진다 하여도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전체에서 이 성도의 죽음 이후에 대하여서 자세히 서술하고 있습니다만 19절에서 이렇게 반문합니다. 거꾸로 뒤집어 묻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역설적으로 말하자면 바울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예수를 구세주라 고백하는 것의 유익과 소망이 이 세상에서의 삶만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이걸 믿음으로 가지고 계십니까? 만약 여러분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 믿는다, 예수를 나의 구세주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다만 이 땅에서의 삶 때문이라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일 거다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꿔 얘기하면 이 땅에서의 삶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삶이 분명히 있음을 믿고 그 약속의 소망 때문에 쓰러지지 아니하며 세상이 끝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마친다 할지라도, 그래서 아까 58절에 권고가 나옵니다. 흔들리지 말고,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며 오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본문에 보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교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본문들이 나오죠. 간단하게 이야기 말씀드리면 창세기 3장 오늘 본문에서 읽었습니다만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돌봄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를 무시하고 저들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즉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하나님의 선고를 듣습니다. 하나님의 선고입니다. 핵심이 뭐냐면요, 너희 수고해야 돼입니다. 여인들에게는 해산의 수고라고 말씀하시고 남성에게는 노동의 수고, 땀 흘리는 수고, 수고라는 단어가 여인에게도 남성에게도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이 수고해야 한다, 그리고 너는 본질적으로 흙이었으니 다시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에덴에서 내보내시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죽는다더니 안 죽는데? 아직 살았는데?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기독교에서 죽음 이후에 무엇이라고 하지만 우리 지금 잘 살아있는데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이렇게 비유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가 따뜻한 봄 기운을 느끼는 동안에 여러분 기대되는 것 하나 있지 않습니까? 조만간 있으면 우리 여기 완전 꽃동산이 될 겁니다. 간혹 예쁜 꽃을 보면 아, 예쁘다 하고서 우리 성도님들도 한두 송이씩 이렇게 꺾어 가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 꽃이 어떻게 됩니까? 한창 예쁠 때는 주고받기도 하고 그 앞에서 사진도 찍지만 꺾여진 꽃은 이내 금방 시들고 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이 꽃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상태는 그 나무에 또는 그 덩굴에 그냥 붙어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 그 꽃은 이 땅에서 존재하는 동안에도 꺾여져 버린 다른 꽃보다 더 오래도록 빛날 것이지만 혹여 시든다 하여도 그 덩굴에 붙어 있으니 다시금 때가 되면 새 꽃망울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가지에서, 그 뿌리에서, 그 덩굴에서, 나무에서 떨어져 버린 꽃은 그 이상의 소망을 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인생, 에덴에서 쫓겨난 상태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은 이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잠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단절된 것처럼 보이는 저 여러분의 삶이 지금은 당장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 온전한 생명을 공급할 생명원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고린도전서로 돌아옵니다. 모두가 아시듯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은 이 세상 다른 어떤 종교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부활이라는 것은 기독교에서만 이야기하는 유일한 진리이자 개념입니다. 왜냐? 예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만이 우리에게 부활의 첫 소망이 되시고 증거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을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셨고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우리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만 고린도전서 15장 51절부터 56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5장 51절 56절까지입니다. 보라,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삶의 끄트머리에서라고 잡았습니다. 여러분, 끄트머리가 무슨 말입니까? 끝이라는 말이랑 머리라는 말의 합친 말입니다. 끝머리, 끄트머리. 모서리죠, 모서리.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끝인 것 같은데 다시 이어지는 시작점이기도 한 것이 끄트머리입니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 삶의 끄트머리를 언젠가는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끝은 끝이 아니라 곧 머리이기도 하고 시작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죽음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우리의 실존적인 문제를 외면하지 마시고 바라기는 죽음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더욱 거룩하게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어진 삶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죽음을 망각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 기억함으로 오히려 이 땅에서의 삶을 더욱 기쁘고 거룩하게 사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죽음 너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부활하리라는 소망을 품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부활하여 또 다른 생명 주실 것이라는 것을, 그것을 소망하면서 오늘 이 땅에서의 삶, 이후의 삶을 위하여 가장 좋은 것을 취하고 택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어서 오늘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주는 권면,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왠지 아십니까? 주 안에서 우리의 수고가, 땅에서 하는 수고, 뭐 해산의 수고 다 수고입니다만 우리의 수고가 이럴 때 헛되지 않은 줄 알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